자, 안녕하세요. 유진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여기 부활해서 여기 서 있거든요. 근데 하는데 너무 무서워요. 그리고 즐기고 싶은데 무서워. 무서워. 자, 갑니다. 400까지 가자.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만든 캐릭터는 핑크색 머리가 있는데 진짜 제 머리 색깔은 핑크색이 아니에요. 근데 제가 귀엽게 만들어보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제가 긴장감이 너무 많아요. 우, 보너스. 자, 갑니다. 슈퍼맨! 내가 간다. 슈퍼맨! 구독자 하지 마세요. 제가 구독자 돼주세요. 저 구독자 2명이에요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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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200까지 갔쥬? 겁나 쉽쥬? 안 돼! 다시 할게요. 광고. 자, 다시 왔습니다. 자, 갑니다. 안 돼! 아이씨, 자양하고 올게요. 자, 다시 왔습니다. 자, 보너스 감자! 자, 보너스 했으니까 오늘까지만 할게요. 빠용! 허이, 허이, 간다!